네, 눌렀어요.
눌렀습니까?
네.
문 닫아줘. 문 닫고 보시면
네.
각종 전원을 켜셔야 됩니다. 핸들 계속 켜고. 켰어요?
네.
여기 보면 1번, 2번 있어.
네.
1번 숫자 밑에 파워 버튼 누르면 차례대로 다 켜질 겁니다. 다 켜지면 2번 누르는 겁니다.
음, 네.
다 켜지면 2번을 누르는 겁니다.
아, 다 켜지면,
그리고 컴퓨터를 켜야 되는데 컴퓨터가 여기 숨어 있어. 멀티탭 여기 있어.
음,
여기 있어. 이걸 키.
네.
그치? 전원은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컴퓨터 두 대를 켜주고 두 개를 켰어요.
오, 켤 게 많네.
이건 조명.
네.
조명 전원을 켜주고.
네.
이 조명이 좀 어려워. 조명 강단하고 강단.
음,
먼저 강단 누르고 강단 누르고. 이건 한 번만 누르면 돼요. 한 번만 누르면 되고, 강단이 들어온 상태에서 아이고 지그재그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올려주면 불이 들어오. 봐봐봐. 바퀴 찍어봐.
음, 네.
들었지? 세 개 동시에 내리면 꺼져. 세 개 내리면 켜져.
아,
그 다음에 찬양팀 불 누르면 다 꺼져. 다시 내렸다가 올려주면 불이 켜진 거야.
음,
봐봐봐.
음.
그지?
저 세 번째 건 어떤 거예요?
다르지? 이게 하나 둘 세 개가 좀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다 구분되어져 있는 거라서 세 개 올리고 세 개 올린 상태에서 하나 내리고 하나 내리고 하나 내리고.
네. 아, 음, 음, 아, 아, 네.
그래서 이렇게 키시는 겁니다. 끌 때는 반대 그냥 저는 꺼버려요.
음, 네.
이게 켜졌지 이제? 이게 켜지면 요거 있어. PreSonus. 이 더블 클릭하면 이게 실행이 됩니다.
음,
이 PreSonus, 이 믹서를 컨트롤하는 건데 세팅 값이 있어.
네. 음,
세팅 값이 Sunday. Sunday를 드래그. Sunday를 드래그해서, 이거 잘못된 거, 이 마우스가 안 좋아서 그래. 누르고 당기면 이렇게 온단 말이야.
네.
여기다 딱 떨어뜨리면 세팅 값이 딱 그 메모리 된 값이 넘어와.
네. 아,
켜질 거 켜지고 꺼질 거 켜지고.
지금 최초 상태가 어떤 거였죠?
세팅은 그냥 뭐 이렇게 1, 2, 3, 4, 5, 6, 7, 8, 9 이렇게 이름부터 labeling부터 다 원래 그냥 초기 값으로 돼 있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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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다가 그 선데이를 여기다가 입히면 된다고요?
그렇지. 근데 이거 안 해도 소리는 나.
네.
이게 목사님 마이크 1번, 2번, 1번, 2번 목사님 마이크. 이게 뮤트지.
네.
뮤트가 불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그 음소거 됐다라, 활성화돼.
음, 음,
뮤트가 활성화됐다라. 꺼져 있다는 건 소리가 나간다는.
오케이?
꺼져 있는 게 소리가 나가는 거고.
그렇지.
이게 꺼져 있는 거고.
이 지금 불이 들어온 거는 활성화되고 있는 거야. mute가 활성화, 그러니까 mute 된 상태라는 거지.
네.
오케이. 여기 좀 메인 있어, 메인. 메인 버튼? 메인 모니터.
아,
이쪽으로 실제 나가는 그 저 큰 스피커 두 개로 나가는 소리를 모니터링 할 수 있다.
네.
끄면은 안 나는 거고 누르면 나는 거고.
음,
오케이. 됐습니다. 이제 컴퓨터로 넘어와서 여기서는 중요한 게 이 switcher, ATEM 소프트웨어를 키시면 이게 switcher인데 카메라를 전환해주는 프로그램.
네. 음,
전환해주는. 이제 카메라가 켜졌는데 이것도 아까 저거 그 scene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영화에서 쓰는 씬 값을 불러와요. 저것도 씬 값을 Sunday로 불러온 것처럼 이 switcher도 저장을 해 놓을 수 있어.
음, 네.
우리가 원하는 대로. 파일을 누르고 restore, 그러니까 저장해 놓은 값을 부르는 거지. 예배 뭐 요 두 개 성탄절날 쓰는 거고, 이거 누르면 restore 누르면 우리 값이 불러줘.
음,
이건 어떻게 쓰느냐면 이게 이 창이 활성화되어져 있는 상태에서만, 예를 들면 뭐 다른 거 이렇게 쓴다 이러면 안 돼. 눌러도 이거를 활성화, 클릭해서 활성화를 시킨 상태에서 요 보면 여기 있는 게 실제 송출되는 화면, 요거 송출되는 화면, 요거 비춰봐.
음,
요게 송출 화면, 요게 송출 대기 화면.
음,
이제 첫 번째 이제 카메라가 1번 카메라가 이제 목사님 카메라, 2번 카메라가 컴퓨터.
네.
그러니까 PPT 같은 게 일로 하겠지?
음, 음,
3번 카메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목사님 찍다가 예를 들면은 이제 요게 우리가 회중 카메라거든.
네.
4번. 요게 4번 카메라인데 뭐 누가 나왔어.
음,
이렇게 누가 새신자가 나왔어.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이거는 그냥 preview, 그러니까 나간 송출 화면이 아니고 송출 화면인 거야.
음, 음,
송출. 아, 중요한 건 알아. 저기 보면은 이제 모니터를 키는 버튼이에요.
네. 네.
오면 저걸 켜야 돼. 빨간 버튼 눌러봐봐.
아, 이게 on이에요?
그러면 잠깐 있다가 제가 켜줄 거야.
네.
일로 와.
음,
그다음에 이 화면이 송출화면 대기화면이라고 그랬어?
네.
맞지? 1번 저 화면이 나가지, 그지?
네. 네. 네.
그러다가 새신자가 왔습니다. 환영해 주겠습니다 하면 요게 활성화, 이 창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preview는 지금 3번.
네.
3번이 4, 그러니까 4번, cam 4번.
네. 네.
4번. 지금 요거가 이렇게 요 초록색이 그 preview, 빨간색이 프로그램.
네. 네.
이거지. 그래서 엔터를 누르면 돼. 엔터를 누르면 화면이 전환이 돼. Preview.
음, 전,
PPT. 한번 누르면.
아, 요걸로는 안 되네.
이걸로 하는 게 아니고
마우스로 해. 어? 아, 여기로 안 넘어가죠?
어떤 걸?
여기를.
뭘 하고 싶어? 아, 이거 전환은 엔터로.
어, 네. 아, 엔터면은 순서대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두 줄을 넘기는 건 엔터로.
어, 네.
또는 이 화면에서 이게 원래 스크롤이 있거든?
네.
물리적인 스크롤이.
네.
이거를 이렇게 하면 화면이 전환이 되지, 그지?
아, 천천히.
그럼 이게 지금 중첩되고 가운데 있으면 내리고 넘어가고 중첩되고 이렇게 하면
음, 아, 지금 이 화면은 제가 이걸로 조정을 하면 되고, 엔터를 누르면 왔다 갔다 하는 거고.
메인. 요거는 이제 목사님 것만 지금 다른 카메라, 요 카메라 하나로 1번, 1번 요게 목사님 카메라.
네. 음,
그래서 요걸로 보면 조정이 가능해. 지금 프리뷰로 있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예 움직이지?
네. 네.
이렇게. 근데 이거를 다 저장을 해 놓을 수 있어. 1번 누르면 목사님 딱 그냥 잡는 거야. 1번.
음,
근데 요게 1번이 활성화돼 있는 상태에서 1번 누르면 2번은 뭐겠어? 모르지. 성가대. 예전에 찬양단 할 때 화면 전환할 때 이런 식으로 2번 갔습니다.
음, 음,
3번은 앞에 인도자, 드러머.
음,
4번은 찬양 인도자.
음,
이게 다 저장이 가능합니다.
음,
요 1번 카메라. 우린 카메라 여기에 연결된 건 한 대밖에 없어. 여기 연결된 건 세 대인데 몇 개가 지금 나가 있는 상태.
음, 음, 네.
이해했지? <laughs> 모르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네.
영상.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요.
다음, 네.
오늘은 요것만 가지고 PPT.
네.
자, 이 PPT는 요 폴더에 다 들어있어.
네.
갑자기 목사님이 찬양을 하신대. 그러면은 요 new가 있고 올드가 있는데 올드를 쓰라고.
네.
둘 다 써도 상관은 없는데 달라. 이게 찬송가 장수야 이게.
네.
찬송가 뭐 220장 하시겠습니다. 220장 빨리 클릭을 해. 아, 220장이면 여기로 들어가면 되지.
음,
200대에 들어가서
음,
어디야? 220장 나오면 이건 PPT 쓰는 거랑 똑같은데 나오지? F5를 누르면 돼.
네.
F5를 누르면 저쪽으로 넘어갔어.
네.
컴퓨터가.
네.
그지?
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보내야 되겠어? 송출하려면.
송출하려면, 얘를 어떻게 선택해야 돼?
아, 저건 숫자를 눌러도 돼. 여기서 키 2번 눌러도 돼.
여기서? 여기서 키 2번이요?
그럼 preview로 가. 그러니까 바로 송출이 아니고 그 다음에 엔터.
네.
그렇지.
어,
쉽지?
여기서 숫자 2번을 누른 건 이게 2번이라서 여기로 누른 건가요?
그렇지. 나머지도 다 버튼으로 돼. 단축키로.
어,
오케이.
음, 플레이, 미디어 플레이 1번은요?
이거는 단축키 내가 잘 모르겠네. 이것도 여기서 누르면 돼. 이거 미디어가. 여기 프리뷰는 여기서 다, 이거 다 똑같아.
아, 미디어는 여기.
위랑 아래가 똑같아. M1, M2 선택할 수 있지?
아, 네.
근데 막 급해. 바로 바로 송출해야 돼. 그럼 바로 눌러버려. 그럼 바로 송출하면 넘어가.
아, 여기서 다 조정을 하고,
근데 여기로 하면 너무 부자연스럽겠지. 팍팍 바뀌면은 화면이, 그러지?
네.
항상 가능하면 프리뷰 시간 있으면 프리뷰로 넘겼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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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다. 이렇게 하나씩 넘겨주면 되고, 갑자기 뭐 알지?
음,
이거 몇 번 PPT 쓸 줄 알지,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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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건 F 항상 눌러서 이렇게 넘어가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더블 모니터야. 이쪽 화면이 1번, 2번인 거야.
음, 네, 음,
가끔 키는 순서가 잘못되면 뭐 안 뜰 수도 있어. 그러면 다시 뭐 컴퓨터를 껐다 키든지 아니면은 여기 설정에서 1번, 2번 다시 잡아주든지 그런 일들이 좀 왕왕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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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쉬워. 요까지는 됐고, 그 자막으로 나가는 경우 있잖아.
네,
예배에 들어가면 주일 오전 예배 2020년. 이거는 뭐 특히 너가 할 일은 당분간 없을 건데, 우리가 예배 때 쓰는 거거든.
음,
F5 누르면 여기 봐봐.
네,
이거 넘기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검은색 화면의 밑에 회색의 흰색 글씨야.
네, 네, 네,
검은 화면에 회색 글씨. 잠깐만. 이렇게 있고, 목사님 마이크, 목사님 카메라 어디 있어?
네,
이렇게 있지? 이거는 이번에 프리뷰에 놔도 되고 안 놔도 돼. 이해가?
네,
그러니까 상관없어? 그러니까 자막 넣을 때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
음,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on air. 이거 봐봐. On air 버튼을 누르면 자막이 들어가.
음, 음,
누르면 빠져. 누르고 이 넘겨주면 또 PPT 똑같이 넘겨주면 돼.
음, 아, 네,
그러다가 성경 읽을 때 있지.
네, 네, 네,
이건 이상하지. 성경 읽을 이상하지. 성경 읽을 시점에서 이걸 빼줘. On air를. 요거를 빼줘. 버튼을 빼준 다음에 넘겨서 엔터.
음,
그러니까 PPT가 나가는 송출되는 거지.
음, On air는 그 화면에 겹쳐지는 거고, 네,
요좀 이렇게 하다가 성경 다 읽었어. 다 읽었어. 성경을 다 읽었어. 그 다음에 다시 엔터 눌러서 그 다음에 밑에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번에서 on air를 누르는 자막이 다시 들어가면서 아까처럼.
음, 네, 네.
오케이? 한번 해볼래?
이 말씀은 그러면 처음에 제가 와서 써놔야겠네요.
응. 처음에 너무 빡세니까 하지 말고 할 수 있으면 하고, 여기다 아무거나 하나 새거 불러가지고 파일에다가 오늘 청년부 목사님이 아침에 오시면은 얘기해 주신단 말이지.
오늘 말씀을. 네.
이거 뭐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0, 오늘 하신 말씀 제목이란 말이야.
음,
그 정도는 해놓으면 되고, 성경 말씀 찾아놓으면 되고, 성경 말씀도 PPT 폴더 안에 구약 신약 구별돼 있어.
음, 네. 음, 음, 음,
On air? 아니 그쪽 on air가 아니고 on air 되어 있는 거고 빼.
빼면, 음,
F5를 한번 눌러. 안 움직이지? F5를 한번 눌러. 다시 한번.
F5가 들어가 있는
눌러봐. 응, 넘어가지? 가끔 안 먹을 때는 얘가 비활성화, PPT가 비활성화 돼 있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얘가 스위치가 안 먹어. 그러면 얘가 비활성화 돼 있는 거야. 갑자기 말씀이 나왔어. 어떻게 해야 돼?
1절.
이거 스킵하는 거 알지? 번호 이 페이지 수 누르고 엔터 누르면은 바로 그 페이지로 넘어가?
지금 이 창은 띄울 수가 없고요.
어떤 창?
지금 F5 한
이게 뭐 창은 이거잖아. 여기 이게 스크린 1, 스크린 2인 거지. 더블 스크린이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on air를 빼고 엔터를 누르고 그러면 PPT 넘기는 거랑 똑같은 화면인 거지. 이쪽에서는. 당황할 필요 없어.
이거 다음 주에는 일단 어버버 하겠는데요.
어버버 할 거니까 최소한 15분 전에 와서 준비 스탠바이 하고 있어요. 이거저거 해보고 있으라고. 오케이?
네.
됐지?
네.
다 가르쳤어. 1부 끝이야. 이제 끄는 거.
쌤은 일단 다음 주 안 나오시죠?
나올 거지.
아, 나오세요? 아, 그럼 같이 하시는 거죠?
끄는, 같이 끄는 거.
네.
이거부터 꺼도 되고, 컴퓨터는 컴퓨터대로 원래대로 끄는 식으로 끄면 되고, 얘부터 2번부터, 얘는 역순으로 2번 끄고 1번 끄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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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끄고.
그렇지. 기다리면 되고. 항상 오면 이거 눌렀는데 누가 이렇게 손으로 눌러가지고 하나 강제로 끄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불이 하나가 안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전원이 안 들어가는 거야. 불이 다 들어왔는지 꼭 확인해야 돼. 초록불이 하나 이렇게 이빨 빠진 것처럼 꺼져 있으면 큰일 나는 거야. 하나가 꺼져 있는 거야. 근데 그게 만약에 목사님 스피커 마이크야, 아니 스피커야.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우린 여기서 켜졌는지 꺼졌는지 모르잖아. 그잖아. 이것도 끄고.
만약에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처음부터 다시 껐다 켜야 돼?
아니지. 그냥 그 버튼 눌러서 그것만 키면 되지. 꺼져 있는 거. 오케이.
이거는 뭐 할 거 없이 그냥 끄면 되죠?
이거 그냥 끄면 돼. 컴퓨터 끄듯이 끄면 되고. 끄면 되고, LED도 끄고, 컴퓨터 끄고.
다 꺼지면 콘센트 꺼요. 콘센트.
여기는 꺼졌는데.
꺼졌어. 콘센트 끄고, 그렇지. 그 다음에 갈 때 확인해야 되는 게 이거 아까 이거 전열기구 켜져 있어. 이건 난방기구 꺼져 있는 이거 끄는 거. 한 번 더 누르면 꺼져. 두 번 눌러야 꺼져. 불도 다 끄고. 이제 다 꺼진 거야. 이제 이렇게 가면 돼.